내가 너한테 모든 걸 다 말해주면 어때? 생각 기내 반입 수하물에 대해 아는 게 완전히 시대에 뒤떨어진 거였어. 이천이십오 여행 환경이 변하면서 수백만 명의 여행객들이 자신도 모르는 새로운 함정에 빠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일곱 가지 주요 실수입니다. 지연, 벌금, 심지어 탑승 금지까지 초래할 수 있는 실수입니다. 세계 여행 동호인 여러분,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짜 아무도 경고하지 않는 여행을 시작하기도 전에 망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재난들. 그리고 저를 믿으세요. 당신은 여행을 계속하고 싶어질 겁니다. 실수 번호 칠. 엘리트 단골 고객들조차 깜짝 놀라게 하는 교묘한 꼼수죠. 하지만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은 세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아래 댓글에 도시나 국가를 남겨주세요. 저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는 동안 구독하다 그리고 그것을 탭하세요. 알림 벨올의 제 사명은 여러분이 앞으로 어디로 향하든 더 똑똑하고 가볍고 스트레스 없이 여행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실수 일. 보안 speedrun 패션 실패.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간과하는 것, 바로 공항 복장부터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은 아마 무시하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냥 옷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당신이 입는 것은 실제로 당신의 첫 번째 테스트입니다. 여행 정보 지퍼, 버클, 금속 걸쇠 하나하나가 공항 이용 경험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트렌디한 금속 벨트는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스캐너를 환하게 밝혀줄 겁니다. 굵은 끈으로 묶은 부츠는요? 쉰 명의 승객들이 당신 뒤에서 짜증내며 신음하는 동안 당신은 엉뚱하게도 혼자만의 병목 현상에 시달리게 될 겁니다. 심지어 보석, 여러 겹의 목걸이, 장식용 머리핀조차도 이 차 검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전략적인 실패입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허비하는 매 순간은 커피를 마시고 가방을 정리하고 침착하게 게이트를 찾는데 허비하는 시간입니다. 오 분의 지연은 쉽게 비행기를 놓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 공항 패션을 은밀한 임무처럼 접근하세요. 슬립온 슈즈, 로퍼, 쉽게 벗을 수 있는 깨끗한 스니커즈, 편안한 발레 플랫 슈즈를 생각해보세요. 패브릭이나 플라스틱 걸쇠가 달린 벨트, 금속이 아닙니다. 가벼운 재킷 지퍼나 스터드가 빽빽하게 박힌 정글 옵션. 그리고 양말을 신다, 정말이에요. 공항 바닥을 맨발로 걷는 건 기억하고 싶은 여행 경험이 아닐 거예요. 옷차림이 여행의 분위기를 좌우하고 이 작은 디테일이 여행이라는 체스 게임에서 승리하는 첫 번째 수입니다.
두 번째 실수, 너무 많은 짐을 싣는 캐리온 재앙. 아, 고전적인 여행자의 환상, 모두 다 넣을 수 있어요. 짐을 쑤셔넣고 지퍼를 올리고 쑤셔 넣어 가방이 터질 것 같을 때까지 계속 밀어넣고 수하물 요금을 뜯어냈다는 뿌듯함을 만끽합니다. 하지만 냉혹한 진실이 있습니다. 시스템을 이긴 게 아니라 시스템의 함정에 빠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무게문제 이천이십오 년 항공사들은 머리 위 수납함 안전 및 크기 규정 준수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엄격해졌습니다. 기내 반입 수하물이 간신히 닫히거나 머리 위로 들어 올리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 객실 승무원은 할 것이다 알림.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하면 당신의 가방은 바로 화물칸으로 향하게 됩니다. 즉, 노트북, 약, 귀중품이 들어있는 기내 반입 전용 수하물이 방금 게이트에서 체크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당신의 필수품은 이제 비행기 뱃속에 몇 마일이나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온돈 요인짐이 너무 많은 가방은 재앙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퍼가 펑하고 터지고 이음새가 늘어나고 안에 있는 물건을 찾는 것조차 올림픽 수준의 난관에 부딪힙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액체류나 전자제품을 꺼내 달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한숨을 쉬며 쳐다볼 때 당신은 바로 그 승객이 될 것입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옷을 미친 듯이 뒤져야 하는 당신 말입니다. 해결 방법. 배부르지 않고 똑똑하게 생각하세요. 캡슐 옷장, 손쉽게 믹스 매치하고 매치하고 겹쳐 입을 수 있는 옷들, 옷을 말아라 공간을 절약하고 주름을 최소화하려면 투자하세요. 패킹 큐브, 조직 여행의 숨은 영웅들. 그리고 황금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방을 챙긴 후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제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혹시 모르니 그런 물건들은 필요 없을 거예요. 기내 반입 수하물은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는 것, 귀하의 개인 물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필수품 가볍고 올바르게 짐을 싸면 게이트에서 짐과 씨름하는 대신 프로처럼 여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스텔스 백팩 실수. 다들 아시죠? 기내 반입 수하물 하나, 개인 소지품 하나. 간단하죠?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항공사들이 얻었습니다. 아, 무자비하게 정확한 개인 소지품에 해당하는 것에 대해 좌석 아래에 은밀하게 큰 배낭을 숨기던 시절은 이제 오래전에 사라졌습니다. 이제 게이트 직원은 조금이라도 부피가 커 보이는 것은 무엇이든 예리하게 찾아내고 저를 믿으세요. 할 것이다 당신을 불러내다.
큰 하이킹이나 카메라 백팩을 작은 개인 소지품으로 치부하는 것은 분명 손해를 보는 도박입니다. 항공사들은 대부분의 게이트에 사이즈 측정 프레임과 좌석 아래 측정 상자를 설치하고 있으며 직원들은 이를 사용하도록 훈련되어 있습니다. 가방이 맞지 않는 순간 당신은 옆으로 끌려가 체크인을 해야 하는데 대개는 마지막 순간에 엄청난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북, 여권, 보조 배터리 또는 정성껏 챙겨온 간식 등 가까이 두고 싶었던 모든 것이 수하물 칸에 던져져 당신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해결 방법. 이제 전략을 세울 때입니다. 투자하세요. 항공여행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백팩 가장 엄격한 좌석 아래 치수에 맞는 모델을 찾으세요. 좌석 아래 여행용 백팩. 새로운 디자인의 상당수는 미니 여행 가방처럼 조개 껍데기 모양으로 열리며 크기 제한을 넘지 않으면서도 놀라운 수납 공간과 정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항공사의 정확한 치수를 확인하세요. 인치가 아닌 센티미터로. 그리고 집에서 직접 가방 크기를 재세요. 눈으로 재거나 아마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밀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을 잘 지키면 다른 사람들이 짜증내며 짐을 다시 싸는 동안 당신은 무사히 문을 통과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실수, 파멸의 좌석 주머니. 앞좌석 뒤에 걸려있는 작은 파우치는 정말 무해해 보이네요. 바로 저기 태블릿, 노트북, 휴대폰을 넣기에 딱 좋은 위치에 있어요. 편리하죠? 아니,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이른바 편의성은 다음과 같은 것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장 위험한 여행자를 위한 함정, 숨겨진 세균, 구조적 위험, 분실될 수 있는 귀중품 등이 뒤섞인 위험입니다. 위생 악몽부터 시작해볼까요? 좌석 주머니요. 거의 청소하지 않아요. 승무원들은 좌석 주머니에 종종 부스러기, 사용한 티슈, 흘린 커피 덮개, 심지어 더러운 기저귀까지 이전 비행에서 얻은 정보입니다. 휴대폰, 노트북, 간식을 넣을 때마다 삼만 오천 피트 상공에서 페트리 접시에 담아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진짜 위험 세균을 넘어선 물리학입니다. 앞좌석 승객이 갑자기 뒤로 젖히면 그 힘이 기기에 직접 닿습니다. 단 한 번의 충격만으로도 노트북 화면이 깨지거나 태블릿이 휘거나 휴대폰이 고장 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주의하게 뒤로 기대어 앉았을 때 발생하는 천 달러짜리 실수 말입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좌석 포켓도 있습니다.
잊혀진 귀중품의 묘지 여권, 지갑, 에어팟, 심지어 귀중품까지 이 모든 것들이 주머니의 어두운 틈으로 스며들어 승객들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무엇이 사라졌는지 깨달았을 때쯤이면 당신의 물건은 이미 다른 나라의 분실물 센터로 절반이나 이동해 있을 것입니다. 해결 방법. 귀하의 전자 제품은 절대 좌석 주머니에 살고 있습니다. 패딩 슬리브 당신의 아내 개인 소지품 앞 좌석 아래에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이어폰, 신분증, 신용카드와 같은 작은 필수품은 지퍼, 파우치 이륙부터 착륙까지 당신과 함께하는 소중한 물건입니다. 귀중품을 비행기 수프 주머니에 넣지 않는 간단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돈과 두통, 그리고 엄청난 후회를 줄일 수 있습니다. 내가 너한테 모든 걸 다 말해주면 어때? 생각 기내 반입 수하물에 대해 아는 게 완전히 시대에 뒤떨어진 거였어. 이천이십오 여행 환경이 변하면서 수백만 명의 여행객들이 자신도 모르는 새로운 함정에 빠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일곱 가지 주요 실수입니다. 지연, 벌금, 심지어 탑승 금지까지 초래할 수 있는 실수입니다. 세계 여행 동호인 여러분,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짜 아무도 경고하지 않는 여행을 시작하기도 전에 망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재난들. 그리고 저를 믿으세요. 당신은 여행을 계속하고 싶어질 겁니다. 실수 번호 칠. 엘리트 단골 고객들조차 깜짝 놀라게 하는 교묘한 꼼수죠. 하지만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궁금한 게 있어요. 여러분은 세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아래 댓글에 도시나 국가를 남겨주세요. 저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는 동안 구독하다 그리고 그것을 탭하세요. 알림 벨올의 제 사명은 여러분이 앞으로 어디로 향하든 더 똑똑하고 가볍고 스트레스 없이 여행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실수 일. 보안 speedrun 패션 실패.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간과하는 것, 바로 공항 복장부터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은 아마 무시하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냥 옷일 뿐이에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당신이 입는 것은 실제로 당신의 첫 번째 테스트입니다. 여행 정보 지퍼, 버클, 금속 걸쇠 하나하나가 공항 이용 경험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트렌디한 금속 벨트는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스캐너를 환하게 밝혀줄 겁니다. 굵은 끈으로 묶은 부츠는요? 쉰 명의 승객들이 당신 뒤에서 짜증내며 신음하는 동안 당신은 엉뚱하게도 혼자만의 병목 현상에 시달리게 될 겁니다. 심지어 보석, 여러 겹의 목걸이, 장식용 머리핀조차도 이 차 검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니라 전략적인 실패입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허비하는 매 순간은 커피를 마시고 가방을 정리하고 침착하게 게이트를 찾는데 허비하는 시간입니다. 오 분의 지연은 쉽게 비행기를 놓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 공항 패션을 은밀한 임무처럼 접근하세요. 슬립온 슈즈, 로퍼, 쉽게 벗을 수 있는 깨끗한 스니커즈, 편안한 발레 플랫 슈즈를 생각해보세요. 패브릭이나 플라스틱 걸쇠가 달린 벨트, 금속이 아닙니다. 가벼운 재킷 지퍼나 스터드가 빽빽하게 박힌 정글 옵션. 그리고 양말을 신다, 정말이에요. 공항 바닥을 맨발로 걷는 건 기억하고 싶은 여행 경험이 아닐 거예요. 옷차림이 여행의 분위기를 좌우하고 이 작은 디테일이 여행이라는 체스게임에서 승리하는 첫 번째 수입니다. 두 번째 실수, 너무 많은 짐을 싣는 캐리온 재앙. 아, 고전적인 여행자의 환상 모두 다 넣을 수 있어요. 짐을 쑤셔 넣고 지퍼를 올리고 쑤셔 넣어 가방이 터질 것 같을 때까지 계속 밀어넣고 수하물 요금을 뜯어냈다는 뿌듯함을 만끽합니다. 하지만 냉혹한 진실이 있습니다. 시스템을 이긴 게 아니라 시스템의 함정에 빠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무게문 제 이천이십오 년 항공사들은 머리 위 수납함 안전 및 크기 규정 준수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 엄격해졌습니다. 기내 반입 수하물이 간신히 닫히거나 머리 위로 들어 올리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 객실 승무원은 할 것이다 알림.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하면 당신의 가방은 바로 화물칸으로 향하게 됩니다. 즉, 노트북, 약, 귀중품이 들어있는 기내 반입 전용 수하물이 방금 게이트에서 체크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당신의 필수품은 이제 비행기 뱃속에 몇 마일이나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온돈 요인짐이 너무 많은 가방은 재앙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퍼가 펑하고 터지고 이음새가 늘어나고 안에 있는 물건을 찾는 것조차 올림픽 수준의 난관에 부딪힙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액체류나 전자제품을 꺼내 달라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한숨을 쉬며 쳐다볼 때 당신은 바로 그 승객이 될 것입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옷을 미친 듯이 뒤져야 하는 당신 말입니다. 해결 방법. 배부르지 않고 똑똑하게 생각하세요. 캡슐 옷장, 손쉽게 믹스 매치하고 매치하고 겹쳐 입을 수 있는 옷들, 옷을 말아라 공간을 절약하고 주름을 최소화하려면 투자하세요. 패킹 큐브, 조직 여행의 숨은 영웅들. 그리고 황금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방을 챙긴 후에는 최소 이십 퍼센트 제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혹시 모르니 그런 물건들은 필요 없을 거예요. 기내 반입 수하물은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는 것, 귀하의 개인 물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필수품. 가볍고 올바르게 짐을 싸면 게이트에서 짐과 씨름하는 대신 프로처럼 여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스텔스 백팩 실수. 다들 아시죠? 기내 반입 수하물 하나, 개인 소지품 하나. 간단하죠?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항공사들이 얻었습니다. 아, 무자비하게 정확한 개인 소지품에 해당하는 것에 대해. 좌석 아래에 은밀하게 큰 배낭을 숨기던 시절은 이제 오래전에 사라졌습니다. 이제 게이트 직원은 조금이라도 부피가 커 보이는 것은 무엇이든 예리하게 찾아내고 저를 믿으세요. 할 것이다. 당신을 불러내다. 큰 하이킹이나 카메라 백팩을 작은 개인 소지품으로 치부하는 것은 분명 손해를 보는 도박입니다. 항공사들은 대부분의 게이트의 사이즈 측정 프레임과 좌석 아래 측정 상자를 설치하고 있으며 직원들은 이를 사용하도록 훈련되어 있습니다. 가방이 맞지 않는 순간 당신은 옆으로 끌려가 체크인을 해야 하는데 대개는 마지막 순간에 엄청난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북, 여권, 보조 배터리 또는 정성껏 챙겨온 간식 등 가까이 두고 싶었던 모든 것이 수하물 칸에 던져져 당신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해결 방법. 이제 전략을 세울 때입니다. 투자하세요. 항공여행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백팩. 가장 엄격한 좌석 아래 치수에 맞는 모델을 찾으세요. 좌석 아래 여행용 백팩. 새로운 디자인의 상당수는 미니 여행 가방처럼 조개 껍데기 모양으로 열리며 크기 제한을 넘지 않으면서도 놀라운 수납 공간과 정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항공사의 정확한 치수를 확인하세요. 인치가 아닌 센티미터로. 그리고 집에서 직접 가방 크기를 재세요. 눈으로 재거나 아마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정밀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규칙을 잘 지키면 다른 사람들이 짜증내며 짐을 다시 싸는 동안 당신은 무사히 문을 통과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실수, 파멸의 좌석 주머니. 앞좌석 뒤에 걸려있는 작은 파우치는 정말 무해해 보이네요. 바로 저기 태블릿, 노트북, 휴대폰을 넣기에 딱 좋은 위치에 있어요. 편리하죠? 아니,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이른바 편의성은 다음과 같은 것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장 위험한 여행자를 위한 함정, 숨겨진 세균, 구조적 위험, 분실될 수 있는 귀중품 등이 뒤섞인 위험입니다. 위생 악몽부터 시작해볼까요? 좌석 주머니요. 거의 청소하지 않아요. 승무원들은 좌석 주머니에 종종 부스러기, 사용한 티슈, 흘린 커피 접개, 심지어 더러운 기저귀까지 이전 비행에서 얻은 정보입니다. 휴대폰, 노트북, 간식을 넣을 때마다 삼만 오천 피트 상공에서 페트리 접시에 담아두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진짜 위험 세균을 넘어선 물리학입니다.
앞좌석 승객이 갑자기 뒤로 젖히면 그 힘이 기기에 직접 닿습니다. 단 한 번의 충격만으로도 노트북 화면이 깨지거나 태블릿이 휘거나 휴대폰이 고장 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주의하게 뒤로 기대어 앉았을 때 발생하는 천 달러짜리 실수 말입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좌석 포켓도 있습니다. 잊혀진 귀중품의 묘지여권, 지갑, 에어팟, 심지어 귀중품까지 이 모든 것들이 주머니의 어두운 틈으로 스며들어 승객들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무엇이 사라졌는지 깨달았을 때쯤이면 당신의 물건은 이미 다른 나라의 분실물 센터로 절반이나 이동해 있을 것입니다. 해결 방법. 귀하의 전자 제품은 절대좌석 주머니에 살고 있습니다. 패딩 슬리브 당신의 아내 개인 소지품 앞 좌석 아래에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이어폰, 신분증, 신용카드와 같은 작은 필수품은 지퍼, 파우치 이륙부터 착륙까지 당신과 함께하는 소중한 물건입니다. 귀중품을 비행기 수프 주머니에 넣지 않는 간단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돈과 두통, 그리고 엄청난 후회를 줄일 수 있습니다.